이번 추수감사절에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지나가지 않을 것 같은 여름이 지나갔구나. 네. 그렇게 가을이 왔다. 가을이 마침 문을 두드리며 성큼 우리 앞에 가까이 다가와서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봐라, 가을이 왔지? 오지 않을 것 같은 가을이 왔지? 저 넓은 들판을 봐라. 벼들이 황금색으로 변하고 모두가 고개를 숙였지? 결국 가을은 오는 거야. 결국은 열매를 맺고 추수할 때가 오는 거야. 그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되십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이 정말 됩니다. 추수감사절이 그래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것이고, 또 하나는 오늘 찬양대도 함께해 주었지만 오늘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찬양은 종교개혁자들이 불렀던 찬양이거든요. 종교개혁 시작된 지가 500년이 벌써 넘었죠. 교회가 타락하고 면죄부라는 것을 발행하고 부패한 기독교, 그 기독교의 새로운 개혁을 위해서 시작된 종교개혁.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개혁해야 할 부분들을 너무 많은 과제로 안고 있고, 교회 스스로 자정 능력을 가지고 스스로 개혁해야 할 부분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500년이 지났는데, 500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절망하지 않는 것은 언젠가 그날이 오겠지. 언젠가 그 날이 온다. 그것을 마음속에 꿈꾸는 것입니다. 오지 않을 것 같은 가을이 오고 오지 않을 것 같은 교회 회복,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지만 언젠가 그날은 온다. 이것을 꿈꾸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레미야의 이야기로 아나돗의 밭을 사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핀란드의 건축가 팔라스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건축가니까 문 손잡이는 건물이 건네는 악수다. 다시요. 문 손잡이는 건물이 건네는 악수다. 어떤 건물에 들어가면 문이 있겠고 손잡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손잡이를 딱 잡는 순간 이 건물과 악수하는 것 같다. 그런 말이죠. 이걸 열고 들어가면 이 건물 안에 내가 기대하고 생각했던 어떠한 것들이 보여진다. 그런 걸 이야기하는 이야기일 겁니다. 근데 어떤 손잡이는 잡으면 따뜻하고 어떤 손잡이는 잡으면 굉장히 차갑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겠지요.
미국의 시애틀에 가면 성 이그나티우스 교회라는 교회가 있답니다. 근데 거기에 손잡이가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그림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손잡이가 좀 어떻습니까? 일반적이지 않죠? 되게 특이합니다. 45도로 꺾어놨습니다. 금속인지 가죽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손을 이렇게 뻗으면 이렇게 수직이나 수평으로 손을 뻗지 않고 보통 45도로 뻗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몸에 되게 맞춰서 45도로 꺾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저 손잡이는 금속이긴 한데 굉장히 많이 두드려서 마치 가죽 같은 촉감을 만들었답니다. 누구나 저 교회에 딱 들어가서 문을 열면 따뜻하게 느껴지고 저걸 딱 편하게 열 수 있는 손잡이를 만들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 안에 들어가면 어떤 그림이 펼쳐질까? 그림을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는 내부 안에 굉장히 많은 빛이 들어오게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쪽에서 태양의 빛이 들어옵니다. 또 저 안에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가 건물 안에 있어서 마치 생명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빛이 그렇게 잘 들어오는 공간이지만 수많은 전구들을 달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를, 그리고 우리 자신이 빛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을 동시에 보여주는 것은 아닐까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건물의 손잡이를 열고 들어갔는데 그 안에는 되게 아름답고 교회의 목적과 정체성을 말해주는 듯한 그런 건물의 내부가 펼쳐진다, 그런 말입니다. 어떤 것이든 시작하는 부분이 있고 또 그 결과를 보는 부분이 있고 그거를 위한 과정을 가는 것들이 있겠지요. 씨를 뿌리는 것은 시작하는 것이고 열매를 보는 것은 그 끝을 보는 것이고 그 과정을 어떻게 가는가, 이것도 생략할 수 없는 겁니다. 오늘은 그 처음과 그 열매와 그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가 근위대의 뜰에 붙잡혀 있는 상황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가 시위대의 뜰에 붙잡혀 있는 이유는 그가 했던 예언 때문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런 예언을 했거든요. 남유다가 멸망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멸망할 것입니다. 바벨론 왕에게 넘겨질 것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으로 끌려갈 겁니다. 우리는 결코 바벨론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 예언 때문에 그는 시위대의 뜰에 붙잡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에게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찾아왔습니다. 와서 덥석하는 말이 아나돗에 있는 자기 밭을 사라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은 17세겔을 주고 밭을 삽니다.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달아주고 증서를 바룩에게 보내 토기에 담아 오래 보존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든 오랜 시간이 필요하죠. 추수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와 곡식이 열매를 맺는 일, 오랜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어쩌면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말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시간의 미학. 시간이 빚어낸다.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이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는데 빚어낸다. 그래서 시간의 미학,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거죠. 햇빛과 비와 공기가 함께 빚어낸다. 그러면 이 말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협력의 미학. 햇빛과 비와 공기가 함께 빚어낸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소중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땀을 흘리고 또 땀을 흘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받고 또 받고 그렇게 열매를 맺고 추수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교회도 다르지 않습니다. 무엇이 필요한가? 시간이. 시간의 미학이 필요한 겁니다. 또 하나는 협력의 미학이 필요한 것이지요. 언젠가 우리는 열매를 맺게 되고 회복될 것이다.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의 멸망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언하라고 그러는데 예레미야로서도 되게 답답했을 겁니다. 그가 예언해야 되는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남유다가 멸망한대. 우리나라가 멸망할 거야. 우리는 바벨론을 이길 수 없어. 여러분, 그런 예언을 여러분한테 하라고 하면 여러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딴 사람 시키십시오. 저 사람 잘합니다. 저 사람한테 시키세요. 하나님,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전 부족하잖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요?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울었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 본문 바로 앞에 31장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울었습니다. 통곡합니다. 라헬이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처럼 울었다. 나라의 멸망 앞에 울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이 신약성서에 인용되고 있습니다. 언제 인용되느냐면 예수님이 탄생할 때 베들레헴 근처에 2살 이하의 아기를 헤롯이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유아 살해. 이 상황에서 성경은 이 예레미야 31장 얘기를 그대로 인용합니다. 어머니들의 울음소리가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린다. 라헬의 울음소리 같이. 그렇게 말하는 이야기가 들리는 겁니다. 헤롯은 희망인 메시아를 삭제하고 싶었을 겁니다. 바로 그때 이 예레미야의 예언의 말씀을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남유다의 멸망이라는 것, 절망적인 상황, 누구의 죽음, 이런 것과 연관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메시아의 옴, 희망, 부활. 아이러니하게도 절망과 희망은 맞닿아 있습니다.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 희망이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모든 생명과 모든 역사는 절망과 희망이 맞닿아 있습니다. 마치 씨를 땅에 심으면 씨가 썩어서 생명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열매를 맺게 되죠. 인간의 역사도 다르지 않죠. 나라의 멸망, 그리고 새로운 희망과 회복, 이 두 가지가 항상 맞닿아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이 바로 그러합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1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는 멸망할 자들도 엎드려질 자들도 아니다. 죽어도 사는 자들, 산 자들이 영원히 죽지 않은 그 복음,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39절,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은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들이 아니라, 그냥 죽을 자들이 아니라, 엎드려질 자들이 아니라, 뭐와 맞닿아 있냐면 우리가 가진 복음은 죽음 이후에 부활과 맞닿아 있다. 이게 우리가 가진 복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복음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 신앙으로 나아가며 절망의 끝에 희망이 맞닿아 있다는 것을 붙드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임을 믿으며 오늘 부활 신앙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이야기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자, 사촌 하나멜이 와서 아나돗에 있는 자기 땅을 사라고 말합니다. 아나돗이 어디냐면 예레미야 1장 1절에 이렇게 말하거든요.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아나돗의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아나돗이 어디냐면 자기 고향이란 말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고향 땅을 사긴 사는데 모든 땅은 다 하나님 겁니다. 사람이 팔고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소유권이나 이용권 정도가 되겠죠. 희년이 되면 돌려줘야 하고 말입니다. 근데 사촌이 와서 갑자기 땅을 사라는 겁니다. 참 이상합니다. 지금 예레미야의 상황이 어디입니까? 시위대 뜰에 갇혀 있습니다. 나라가 멸망할 것이다, 이 이야기 때문에 시위대 뜰에 갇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시위대 뜰에 갇혀 있는 사람한테 와서 문득 이야기합니다. 너 내 땅 사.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요. 아니, 그를 위로해야죠. 그런데 어이가 없습니다. 얼마나 힘들어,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내 땅을 사라 와서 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여기 왜 들어왔습니까? 나라가 멸망한다는 예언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북동쪽에 있는 아나돗이 바벨론의 영향력과 손아귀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땅들은 다 헐값이 되었고 누구도 땅을 사지 않습니다. 왜요? 나라가 망하니까. 그런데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고 아나돗 땅을 구입합니다. 예레미야 32장 9절부터 11절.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증서를 내가 가지고. 자, 이것을 17세겔에 사서 증인을 세우고 매매증서를 갖습니다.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증서라는 말은 매매계약서의 모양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2절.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여러분, 이 매매하는 상황을 시위대 뜰에 있는 유다의 모든 사람이 목격한 겁니다. 여러분이 그 옆에 있는 목격하는 사람이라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이걸 목격한 사람은 어땠을 것 같습니까? 참 이상한 일이네. 아니, 저 선지자가 말이야, 나라가 멸망할 거라고 예언을 해놓고 나서 땅을 덥석 사네. 아니, 나라가 멸망하면 땅이 뭐가 되고 우리 매매계약서가 다 휴지 조각인데 땅을 사네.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아니면 거짓말 한 건가? 사람들은 그를 비웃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꿋꿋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합니다. 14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너 이걸 보존해라. 오랫동안 토기에 담아 보존해라. 왜요? 이후를 위한 것입니다. 그럼 이런 질문 하겠죠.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문제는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언제 오십니까? 모릅니다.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기다림의 시간. 여러분, 기다림의 대가가 있다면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약속을 하나 하죠. 창세기 12장 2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는 지금 아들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민족을 이루려면 세대와 세대를 흘러가야 되는 겁니다. 그를 하나님이 기다림의 시간 속에 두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 사이의 시간입니다. 얼마나 걸릴지 모릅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훌륭한 것은 로마서 4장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다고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이게 믿음이었다. 믿음이란 바라봄과 동시에 기다림입니다. 이것을 아브라함이 한 겁니다. 도대체 큰 민족이 언제 이루어질지도 모르는데 그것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겁니다. 도대체 예레미야가 아나돗의 땅을 다시 찾아 농사를 지어 있을 때는 언제입니까? 나라가 회복될 때는 언제란 말입니까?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기다림의 미학입니다. 마치 토기 안에서 숙성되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된장과 간장을 담글 때 발효가 되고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말입니다. 사람의 일도 마찬가지겠지요. 기다리고 발효되고 성숙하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숙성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할 때 이 설교의 본문을 적어도 2달 전에 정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정한 게 아니라 적어도 2달 전에 정해서 찬양대 지휘자들한테 보내드립니다. 그날의 본문은 이겁니다. 왜? 준비하시도록. 그러면 그분만 준비합니까? 저도 준비하죠. 숙성하고 발효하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설명하고 말씀이 마음에 와닿기를, 삶으로 긍정하게 하기를 묵상하고 기도하고 숙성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설교가 나오는 겁니다. 시간의 미학입니다. 후딱 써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결과를 다 알 수 없고 원하는 결과물이 나오지 못할 때도 있겠지만 기다리고 기대하고 바라고 숙성하고 발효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과 교회의 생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은 그 열매가 다 보이지 않고 때로는 우리 시대의 열매를 볼 수 없다 하여도 오늘 씨를 뿌리는 것이고 오늘 성숙을 기다리는 것이고 회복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임을 기억하며 인내로 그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그날을 기다립시다. 그 기다림 끝에 어떤 열매가 맺어질까요? 예레미야 32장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약속을 성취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사람들이 다시 집과 밭과 포도원을 살 것이다. 지금의 우리의 상황은 무너진 나라, 전쟁으로 주권을 빼앗긴 나라, 그런데 다시 회복될 거야. 그 얘기입니다. 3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돌볼 때까지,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을 때 그것이 가능하게 될 거야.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복이 가능할까요? 나라가 멸망하는데 회복이 가능할까요? 모든 것이 죽은 것 같은데 회복이 가능할까요?
시편에는 감사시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145편, 107편 같은 시들이 감사시입니다. 제가 145편 4절부터 7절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입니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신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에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저 감사의 시가 무엇하고 연결되어 있는지를 잘 봐야 합니다. 뭐와 연결되어 있냐면 불가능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행한 기적의 목록, 기적의 목록과 연관되어 있는 것이 그들이 고백한 감사였습니다. 방금 읽어드린 내용은 이겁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 주의 능한 일, 주의 기이한 일, 주의 두려운 일, 주의 크신 은혜. 그래서 나는 감사합니다. 그 얘기입니다. 내가 감사하는 건 하나님의 기적이 내 삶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난 그걸 감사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107편 이렇게 말합니다. 6절부터 8절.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107편은 패턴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이러고 시작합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마지막은 뭐냐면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이 얘기가 뭐냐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이 방랑으로부터 하나님이 구출하셨다. 그들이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로부터 구출하셨습니다. 그 기적을 우리는 감사합니다. 그 얘기입니다. 107편 13절에서 15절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그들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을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똑같은 얘기합니다. 부르짖음에 감옥으로부터 얽매인 줄로부터 해방시키시는 기적이 있으므로 우리가 주를 찬송합니다. 19절부터 21절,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기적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시편 107편 26절과 31절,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위험한 광풍으로부터 구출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으로 인해 나는 감사합니다. 계속 반복되는 말은 기적이다, 그걸 말하는 겁니다. 이 기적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니플레오트라는 말입니다. 니플레오트. 이게 어디서 사용된 말이냐면 창세기 18장 14절에 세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삭을 낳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이삭을 낳을 것이다, 그 얘기를 하면서 하는 말이 이겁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러분, 이것이 뭐냐면 기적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행위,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기적. 그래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우리의 감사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그 기적의 일과 관련되어 있다. 지금 우리 눈에는 절망이 보인다. 지금 우리 눈에는 나라의 멸망이 보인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말씀하신다. 그때부터 기다림이 시작됩니다. 회복의 날, 열매 맺는 날이 올 것인가? 그렇게 우리는 질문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심과 기적을 믿으며 결국 열매 맺는 날이, 결국은 회복될 날이 올 것을 믿으며 감사하는 겁니다. 추수감사절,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기적을 믿으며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오심과 부활의 회복을 믿으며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광주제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